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15일 오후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총선 이후 조국혁신당 조국 대표의 목소리가 높아지면서 보수 우파 진영에서 조국이 빨리 구속시켜야 되는 것 아니냐, 이런 목소리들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조국 대표의 대법원 최종 선고 시점, 그리고 선고 결과에 많은 보수 우파 지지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것입니다. 저도 몇 차례 언급했지만 워낙 여러 가지 전망이 나돌고 있기 때문에 섣불리 갈피를 잡을 수 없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지금 현재 분명한 것은 직권남용 그리고 업무방해 등의 혐의로 2심에서 징역 2년을 선고받은 조 대표 사건이 대법원 3부에 배당이 됐고, 그리고 통상의 경우로 보면 대법원 심사는 4개월 정도 걸린다. 이 정도가 지금까지 분명한 사실입니다. 우선 최종 선고 시점이 주목되죠. 그런데 아직은 대략적인 전망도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조국 대표의 재판 연기 작전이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항소심에서까지 징역 2년의 실형을 선고받고 상고심에 회부된 만큼 우리 기대치는 가장 빠른 시일 내에 대법원에서 항소심 선고를 확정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조국이 아마 그냥 기다리지는 않겠죠. 당장 생각할 수 있는 방법이 재판부 기피 신청을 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주심을 맡은 엄상필 대법관은 조국 대표의 아내인 정경심 전 동양대 교수의 항소심에서 징역 4년을 선고했던 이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국 입장에서는 두 사건이 유사한 만큼 유죄의 심증을 이유로 기피를 요구할 가능성이 거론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선 기피 신청이 접수되더라도 배당의 법률상 제척 사유가 없는 데다 신속한 재판을 위해서 받아들여지기 어려울 것이라는 전망이 지금으로서는 유력합니다. 지금 조국 사건을 담당하는 대법원 3부는 엄상필 대법관이 주심을 맡고 노정희, 이흥구, 오석준 대법관이 함께 심리를 하게 됩니다. 엄 대법관은 서울고법 부장판사이던 2021년 8월 정경심 전 교수의 사모펀드 그리고 입시비리 사건 항소심 재판장을 맡고 징역 4년을 선고했었습니다. 당시 재판의 쟁점은 동양대 PC의 증거 능력을 인정하느냐는 여부였습니다. 정경심 씨 측에서 PC를 재산관리인인 김경록 씨에게 맡겼는데 PC의 소유권이 없는 김경록 씨가 이를 검찰에 제출했던 만큼 PC는 그 증거 능력이 없다는 것이 정경심 씨 측의 주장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당시 재판부는 쟁점이었던 동양대 PC 증거 능력을 인정하면서 입시 비리 혐의를 유죄로 인정했습니다. 이 판결은 그대로 대법원에서 확정됐었습니다. 조 대표는 자녀들의 입시 비리와 청와대 감찰 무마 혐의로 2019년 12월 기소돼서 1, 2심에서 지금 나란히 징역 2년형을 선고받고 올해 2월 대법원에 상고했습니다. 사실관계를 다루지 않는 상고심은 하급심 판단의 법리적 적절성 여부를 따져서 신속한 심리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일단 조 대표가 엄 대법관에 대해 기피 신청을 낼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는데요. 조 대표 사건 판단의 근거가 된 동양대 PC 등의 증거 인정 여부 등 주요 쟁점이 정 전 교수 사건과 유사하기 때문입니다. 정 전 교수에게 실형을 선고했던 엄 대법관에게 조 대표에 대한 유죄의 심증이 형성되어 있다, 이런 논리입니다. 형사소송법 18조에 따르면 법관이 불공정한 재판을 할 염려가 있으면 검사나 피고인 또는 변호인은 기피 신청을 할 수 있다고 지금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법원은 두 사건이 별개인 만큼 재판 배당에는 문제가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엄 대법관이 조 대표의 2심 재판을 맡은 게 아니라 조 대표의 부인의 2심 재판을 맡았던 만큼 피고인의 심급의 이익, 그러니까 3심제를 보장받을 권리를 심급의 이익이라고 한답니다. 심급의 이익을 해친 것이 아니다, 이런 취지입니다. 엄 대법관이 만약 고법 판사 때 조 대표 2심 재판을 맡았다면 예단 가능성이 있어서 고법에서의 재판 결과가 그대로 인용될 우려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렇지만 조국의 재판이 아니라 정경심의 재판을 담당했던 만큼 그런 우려가 있다고 보기는 힘들다는 것입니다. 법에 따른 법관의 제척 사유는 전심재판 또는 기초가 되는 조사심리에 관여한 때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엄대법관은 그 부분과는 관련이 지금 없는 상태입니다. 재판 배당 역시 대법관들이 관여하지 않고 기계적으로 배당됐기 때문에 피고인 등에 대한 고려 역시 없었다는 입장입니다. 만약 기피 신청이 접수되면 대법원은 조 대표 사건을 맡지 않는 소부에서 인용 여부를 검토하고 받아들이면 전산으로 재배정하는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특정 대법관을 제외하고 심리하는 경우도 있지만 엄대법관은 3부 주심법관인 만큼 소부가 새롭게 정해집니다. 법조계에서는 기피 신청이 접수되더라도 심리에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기피 사건 심리에 따른 재판 지연 우려가 있는 만큼 신속한 결론이 나올 것이라는 취지입니다. 형사소송법 20조도 소송 지연을 목적으로 함이 명백할 때는 기각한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지방법원이나 고등법원과는 달리 대법원 판단에 따른 불복 절차는 없습니다. 1, 2심의 경우 기피 신청을 기각하면 불복해서 다시 항고할 수 있지만 대법원은 그런 절차가 없어서 기각 즉시 그 재판부에서 심의를 계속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한 고법 판사는 현재로서는 불공정한 재판을 할 우려가 있다고 보기는 어렵지 않겠느냐. 제척 사유가 없어 배당된 사안에서 기피 신청이 받아들여진다면 아주 이례적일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재판 결과는 좌파 대법관이 정치적 고려를 하지 않을 경우 유무죄가 뒤바뀌지는 않을 것이라는 게 법조계의 한결같은 전망입니다. 따라서 이변이 없으면 조국 대표는 빠르면 올여름에는 당 대표실이 아닌 교도소 바닥으로 자리를 옮기게 된다는 말입니다. 지금 정치권, 특히 야당의 온통 범죄자들이 목소리를 높이면서 자기 구명운동에 나서고 있는데 하나씩 하나씩 빨리 정리해 나가지 않으면 난장판 국회는 더욱 난잡해질 것입니다.
송영길 소나무당 대표 소식입니다. 오늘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21부 허경무 부장판사 심리로 송 대표의 정당법, 정치자금법 위반 등의 혐의에 대한 공판이 열렸는데요. 송 대표 측이 기업인의 청탁을 받고 민원 해결을 도와줬다는 혐의를 뒷받침하는 법정 증언이 나왔습니다. 2021년 국토교통부 산업입지정책과장으로 근무했던 A씨가 증인으로 출석해서 2021년 7월에서 9월께 서울 여수 국가산업단지 내 폐기물 소각시설 증설을 위한 개발계획 변경 작업과 관련해서 당시 더불어민주당 국토교통수석 전문위원이던 김모 씨와 10여 차례 통화를 했다. 김 씨는 민원성 전화를 걸어서 진행 상황을 묻고 잘 검토해달라는 취지로 말했다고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검찰은 이 기간 송 대표가 국토부 장관 출신 김 씨를 통해 박용화 전 여수상공회의소 회장의 민원 해결을 도와주고 그 대가로 4천만 원을 수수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박 전 회장이 운영하는 폐기물 처리업체는 여수국가산업단지 내 소각장 증설 사업을 추진했는데 2021년 8월께 국토부와 전라남도로부터 사업계획을 반환당했습니다. 이에 박 전 회장은 당시 민주당 대표이던 송 대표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송 대표의 소개로 박 전 회장을 만난 김 씨가 국토부 담당자들에게 잘 검토해달라 이렇게 요청했다는 게 검찰의 판단입니다. 다만 A씨는 김 씨가 국토부에서 일할 때 상사로 모신 적이 있다. 고향에서 발생한 민원을 관리하기 위해 연락을 해왔다고 생각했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그러자 검찰이 집권여당 교통분야 수석 전문위원이 특정 사업에 대해 긍정적으로 검토해달라고 전화한 것이 의례적이냐, 이런 재판부, 검찰이 아니고 재판부의 질문이었습니다. 그 재판부가 질문하자 A씨는 그것은 제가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다고만 대답했습니다. 송 대표는 2021년 더불어민주당 전당대회에서 6억 6,050만 원이 든 돈봉투를 당 관계자에게 살포하고 또 외곽 조직인 사단법인 먹고사는 문제연구소를 통해서 정치자금 7억 6,300만 원을 수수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송 대표의 전당대회 돈봉투 사건에 연루된 민주당의 전현직 의원들도 총선이 끝나면서 조만간 수사가 재개될 것으로 보입니다. 송 대표는 소나무당 대표로 이번 총선에 출마했죠. 광주 서갑에 출마했는데 옥중 출마해서 낙선했습니다. 감사합니다.